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40대 남자 철싸남입니다. 오늘은 국토종주에 앞서서 체력 증진을 하기 위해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관악산을 한번 등산을 해볼 텐데요. 과연 철싸남은 관악산을 잘 등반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고고싱! 집 주변에 관악산이 있는데 과연 이 관악산 정말 몇십년만에 오는 것 같아요. 오늘 철싸남의 복장은 등산화 제대로 가려입고 이렇게 등산복도 제대로 갖춰 입었습니다. 겨울산이라 그런가 아직 눈이 녹지 않은 곳이 이렇게 있네요. 토끼인가 개구리인가? 걸어오면 이런 데가 있는데 한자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아직 막아놓고 있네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관악산 계곡 나들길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는 거겠죠? 평일날 와서 그런지 사람도 별로 없고 좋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돌을 깔아놔 가지고 등산화나 뭐 트레킹 없으면 조금 힘든 그런 구조네요. 갑자기 계획에도 없는 거라 너무 그냥 운동 삼아 체력 삼아 하는 거니까요. 산 잘 타시는 분들은 막 뛰어 올라가시기도 하는데 이게 몇십년만에 타는 거라 그냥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어른들이 한참 말씀하시기를 나이가 먹으면 자연이랑 산을 좋아한다는 말이 있다고 했는데 그때는 되게 안 믿었었는데 이렇게 40대를 넘어가고 보니까 이제 예전에 그 어른들이 했던 그 말들이 다 거짓 없어요. 버릴 거 하나 없는 그런 말들인 것 같습니다. 제4 야영장까지 800m 남았습니다. 여러분, 벌써 이 정도 올라왔는데 산이 우와, 역시 산은 변함이 없네요. 산을 자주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꿀팁이 있다면 이렇게 길이 약간 S자로 올라가면 되게 편히 갈 수 있습니다. 힘도 별로 안 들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지 길도 약간 S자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여러분, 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내려오시는 분들 중에 왜 이렇게 마스크를 안 쓰고 내려오시는 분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산에 올라가는 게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을 위한 배려심으로 산에 가실 때 무조건 마스크 꼭 올라갈 때도 쓰고 내려올 때도 꼭 쓰시기 바랍니다. 태경씨, 지민씨, 효석씨, 어? 얘네 뭐야? 얘네 너네 혹시 셋이? 여기가 이제 사휴게소 같고요. 연주대 여기로 가면 1.8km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Lost all of your dreams, the night is harder.
여기는 무슨 소원을 빌려고 이렇게 많은 돌탑들을 쌓아놨을까요? 위에 올라오니까 산세도 험하고, 와, 바위도 많고 관악산이 관악산인지 완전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관악산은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이제 왜 왔나 그런 후회가 드는 그런 시점이긴 합니다. 앞에는 다행히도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어서 그나마 <laughs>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 산에 올라오니까 공기도 희박한 것 같고 마스크까지 쓰면서 올라가니까 너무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걸 이겨내야지 국토종주할 수 있는 또 새 힘을 얻을 수 있겠죠? 아직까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안 하신 분은 지금 옆에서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 힘으로 저는 또 올라가겠습니다. 양이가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얘는 어디 사는 양일까요? 연주암에 사는 양일까요? 양아, 명명명명명명명. 여러분, 드디어 연주대가 500m 10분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가보겠습니다. 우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여러분. 저렇게 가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위험해서 저기는 못 갈 것 같아요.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지.
이렇게 봅니다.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어떻게 가?
후달리냐?
후달려.
바람이 지금 이래가지고 이런 상태에서는 여기를 넘어가는 건 진짜 목숨을 내놓고 가는 건 정말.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연주대를 이 앞에 두고 결국에는 여기서 오늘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여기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연주암 같고요. 여기 지나면 여기가 과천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이런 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몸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막 다리가 막 후들후들거리고 막 그러네요. 산 정상에서 자연 환경의 그런 변화로 인해서 오늘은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주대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비슷한 곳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 남겨주시고 철싸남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